예, 오늘은 십구 장, 사무엘상 십구 장인데 어제 이제 사울이 다윗을 미워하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들어요. 근데 죽이려고 드는 이유가 되게 그 시작은 그냥 질투였어요. 근데 나중에는 뭐라 나오냐면은 이 다윗이 나의 왕좌를 가져갈 거야까지 생각이 확장되어 버려요. 한번 십구 장 읽고 얘기해 볼게요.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 이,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 죽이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속으로 소금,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걸 덮었더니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가 침상째 내게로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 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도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지만 사울의 아들과 딸 요나단과 미갈이 다윗을 도와주죠. 도와줘가지고 못 죽이게 해요. 그러다 다윗이 도망가가지고 사무엘에게 갔는데 그 사무엘에게 간 것을 누가 알립니다. 알려서 죽이려 하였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해가지고 그 죽이려 간 사람들이 예언을 하고 있어요. 세 번 보여서 안 되니까 사울이, 사, 사울이 직접 가죠. 가서 그가 어떻게 했냐? 그가 그토록 만나 싶었던 사무엘을 만나서 성령에 취해가지고 예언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퀴즈. 성령에 취해가지고 예언을 하는데 그의 마음속은 여전히 다윗을 죽이려는 마음으로 가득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왜 사울의 마음에는 성령이 임하여도 그 마음을 가지, 그 죽이려는 마음을 없애지 못했을까요? 뭐 많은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성령의 충만함은 내가 지켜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 구해야지 그걸 머물려 있지. 그렇지 않으면 사라져버려요. 사울이 이 성령의 충만한 예언할 때는 다윗을 죽이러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다시 사울이 다윗을 죽이러 가요. 그러니까 사울은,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그래요. 사울은 제일 좋은 게 그냥 사무엘 곁에 사는 거예요. 왕자리 내려놓고. 여기 살면 성령 충만해서 늘 함께하는 건데 그놈의 왕자리가 뭐길래 그게 올무가 돼가지고 오히려 그를 멸망하게 만들었던 거죠. 여러분, 이렇게 뭐 왕자리 좋은 거 아닙니까? 때로는 좋은 것이 우리를 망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때론 멈추게 하실 때도 있다는 거죠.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이 있지? 나에게 왜 이런 아픔이 있지 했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내가 살아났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오히려 그게 없었으면 난 사울처럼 멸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을, 사울을 버렸는데 사울에게 기회를 안 준 게 아니에요. 기회를 아주 많이 주셨어요. 근데 사울이 그거를 붙잡지를 않아요. 하고 싶지 않아서. 하고 싶지 않은 걸 하나님께서 억지로 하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다윗이 참 대단한 게 다윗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근데 그의 방향은 계속 주님 붙드는 쪽으로 나갔어요. 주님은 뭘 원하실까? 주님은 뭘 기뻐하실까? 그게 사울과 다윗의 정말 큰 차이였어요. 사울은 자기가 원한 거를 갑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붙드셔도. 다윗은 아무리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원하신 것을 찾아보고 나갔던 것이죠. 다윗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윗으로 살게 하소서. 이 추석 주간 동안에 우리가 다윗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원하시는 그 다윗의 모습 살게 하시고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